갈색 또는 흰색의 작은 계란을 낳습니다. 왜 또 카메라에 와?
또 뭐 하고 있어?
아, 내가 하나 뭐 만들었다.
또 뭘 만드셨습니까?
이번 겨울 메가히트 상품.
겨울 메가히트 상품?
아, 그치.
이게 뭐야 이게? 더듬이야?
요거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쓰고 다니면 돼.
아, 이걸 메가히트 하시겠다고요? 그럼 목을 치겠습니다, 여러분.
요번에 우리가 농장에 그 물통을 설치를 했잖아. 근데 지금 물통을 설치하고 나서 우리 사육사 성훈 씨가 물 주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뻐해.
그쵸, 그쵸?
관리가 너무 수월해졌다고 극찬이야 지금.
아, 우리 물 주는 거 쉽지 않았었는데.
아, 우리 막 피티병 급수 니플 사용해가지고 니플 세트로 피티병에다 했던 거 알지? 거기다 물을 줬었는데 지금 우리가 용량도 크고 그리고 조금 더 깔끔하게 줄 수 있는 그 물통을 만들었거든?
아니, 이게 물통이라고요?
어, 물통.
이게 어떻게 파이프 아니에요, 그냥?
일명 파이프 물통. 어, 지금 이름 지었어.
음.
이게 워터컵 니플이거든?
아, 워터컵 니플.
어, 근데 이 워터컵 니플이랑 이 파이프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물통을 만들었는데, 이 시중에는 이런 부속들을 좀 구하기가 힘들어. 이런 뭐 마감 자재들을 구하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, 그리고 구멍을 잘못 뚫으면 물이 또 뚝뚝 새.
맞아, 이거 쉽지 않아.
어, 그러면 이 부속을 또 다시 새 걸로 또 갈아야 되고 막 하다 보니까 이걸 우리가 아예 상품으로 만들어 가지고 판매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지금 이렇게 만들었거든.
생각보다. 음.
그리고 용량은 어, 삼 점 오 리터, 그리고 이거 총 높이는 사십 센티미터.
더. 사십 센티미터.
음. 뚜껑까지 제작을 했습니다. 뚜껑까지 제작을 해서 뚜껑 이렇게 위에다가 구멍을 크게 뚫어서 물을 부을 수 있게 해줄 거고, 그리고 또 하나, 그냥 이렇게 뭐 오-, 올려놓을 수도 없고 뭐 이렇게 끈으로 매서 이렇게 걸어둘 수도 없잖아.
음. 엄청. 그러네, 무거워서 이거는.
어.
물이.
그래서 이 고정쇠를 또 이렇게 줄 거야.
어.
고정쇠까지 또 이렇게 포함을 시켜줄 거라, 이 고정쇠는 십자 드라이버로 풀러가지고 끼운 다음에 위치를 조정하면 돼.
위치를 조절하면 되겠구나.
어. 이렇게 벽에 박아두면은 닭들이 이렇게 먹을 수 있겠지.
음. 오, 깔끔해. 깔끔, 깔끔.
어. 그리고 이 자비새가 돌아가. 이렇게 돌아가니까 뭐 세로로 박아도 되고 가로로 박아도 되고, 그거는 설치 환경에 맞게 고정을 해주면 되고,
음. 어, 만약에 피스를 하기 어렵거나 그럴 땐 어떻게 되지?
벽이 나무가 아니거나 아니면 피스를 박을 수 없는 벽이면은 뭐 철망인 경우도 있잖아. 그럴 때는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. 그리고 또 더 좋은 게 용량이 크다 보니까 보통 닭, 어, 한 일곱 마리에서 여덟 마리 요거 한 통 정도 있으면은 거의 뭐 한 이틀?
음.
삼 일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손이 덜 가겠네. 음. 근데 문제가 이제 겨울 날씨 추워지잖아요.
어.
그래서 사료창고에도 많이 오셔서 하는 말이 물이 안 얼겠으면 좋겠다.
걱정하지 마. 내가 아까 구멍을 뚫어준다 그랬지, 여기다가.
그쵸?
그러면 우리가 이 배관용 그 히터가 있어.
음, 아.
스토어 에코팜에 보면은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이게 일 미터짜리거든?
음, 일 미터짜리.
일 미터짜리를 이 구멍에 자, 딱 넣어서 마감을 해주면
쏙 들어가네. 오. 오.
물이 안 얼겠죠.
어, 이거 진, 이야, 이거 진짜 메가 히트 하겠는데?
절대 안 얼겠죠. 데펴진다.
오, 지금 뜨거워지고 있어. 오.
이 왜 water cup nipple을 썼냐면 그 일반 가금류 워터 컵이나 이렇게 물이 담겨 있는 것들은 물이 얼 수가 있어.
음,
근데 지금 이 water cup nipple 같은 경우에는 닭들이 먹을 수 있는 양만 이 밑에 조금씩 물이 고여 있기 때문에 어 작년에 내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물이 이 밑에 이렇게 물컵에 고여서 얼지는 않더라고.
음, 다 실험 결과군요.
음, 그 사육 환경에 따라서 뭐 급수 니플이나 탭 니플로도 또 바꿔서 쓸 수가 있고, 구멍은 다 뚫려 있으니까. 어. 이 고정쇠, 어, 이 위에 캡, 이제 하단에 또 피브이씨 캡, 그리고 이 본체 water cup nipple 두 개 우리가 이렇게 제작을 해서 지금 이렇게 판매할 예정이고, 이건 제가 진짜 그 사육자 입장에서 써본 제품인데 너무 좋습니다. 에코팜 믿고 구매하세요.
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.